옛 속담에 무장수는 속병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무에는 소화를 돕는 각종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무리하게 음식을 많이 먹었다거나 느끼한 음식을 먹어 속이 거부룩할 때 마시기 좋은 무와 함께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탁월한 파인애플과 함께 갈아 마시는 무 파인애플 해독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전일보와 유성구청이 함께하는 열 번째 해독주스, 무 파인애플 해독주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성구 평생학습센터 강사 황순자입니다. 오늘은 소화기 장애에 좋은 무 파인애플 해독 주스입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무, 파인애플, 물입니다. 파인애플은 상단과 하단을 잘라주고요. 몸을 사 등분으로 잘라줍니다. 가운데 심을 잘라줍니다. 밑에 껍질을 분리시켜줍니다. 먹기 좋게 자릅니다. 준비한 믹서기에 갈아주겠습니다. 물, 파인애플, 무입니다.
무는 한방에서 내복근이라 하여 맛은 맵고 달며 차가운 성질을 가진 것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비위장에 작용하여 소화를 촉진시키는 식품으로 사용이 됩니다. 무에 들어있는 전분 분해 요소인 아밀라아제와 디아스타제는 위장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해주어 소화를 도와줍니다. 또한 무는 옛부터 오장을 이롭게 하고 몸을 가볍게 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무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서 당의 흡수를 지연시켜주고 변비를 치료하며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해독작용도 뛰어나서 숙취를 해소하고 유해한 노폐물을 제거하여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단백질을 제거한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기 같은 육류의 소화를 돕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또한 비타민 B가 풍부해서 피로 회복 효과가 뛰어나고 부종 해소에도 좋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에도 좋습니다. 무와 파인애플은 같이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소화기에 적체된 음식을 소화시키는 데에 좋은 궁합을 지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장애에 좋은 무 파인애플 해독 주스가 완성됐습니다.
무 파인애플 해독 주스는 과식으로 인해 속이 불편하거나 갑자기 급체하셨을 때 드시기 좋은 주스입니다. 보통 민방요법으로 체했을 경우 무즙을 마시고는 하는데요. 무즙보다 훨씬 달달하고 쉽게 넘어가는 무 파인애플 주스를 활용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